양평군 유기동물 입양 공고입니다. 공고번호 133번 유기견은 4월 10일 용문면 연수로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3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10kg 정도 나가는데요. 경계가 심한 편입니다. 공고번호 120번 유기견은 2022년 4월 25일 용문면 신점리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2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15kg 정도 나가는데요. 활발한 편입니다. 공고번호 147번 유기견은 2022년 5월 13일 지평면 옥현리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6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8kg 정도 나가는데요. 경계가 있는 편입니다. 공고번호 179번 유기견은 2022년 6월 11일 개군면 소감턱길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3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9kg 정도 나가는데요. 순하고 사람을 잘 따릅니다. 공고번호 219번 유기견은 2022년 7월 6일 지평면 망미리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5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10kg 정도 나가는데요. 경계가 있는 편입니다. 유기동물 보호센터 품에서는 유기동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주3회 정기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무지개 다리를 건널 때까지 가족처럼 아껴주실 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유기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